네, A의 좌표가 k, 영이기 때문에 B와 C의 x좌표가 모두 k가 될 거고 k를 y는 사의, 사의 x제곱과 이의 x제곱에 대입을 해주시면 C는 사, k, 사의 k제곱, B는 k, 이의 k제곱이 될 거예요. 그리고 D는 지금 C와 x좌표가 도, y좌, y좌표가 동일하기 때문에 y좌표가 사의 k제곱이 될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의 k제곱은 이의 이케이제곱이죠. 그래서 얘를 쓱 바꿔주겠습니다. 이의 이케이제곱으로. 그렇게 되면 D의 x좌표는 이케이가 되겠죠. 그래야 이케이를 이의 x제곱에 x에다가 대입을 해줘야 이의 이케이제곱이 나올 거니까. 네, 그러면 삼각형 오에이비는 밑변이 길이가 k, 높이가 이케이가 돼, 이의 k제곱이 될 거예요. 즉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k 곱하기 이의 k제곱이어서 k 곱하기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삼각형 비디씨의 넓이 같은 경우에는 밑변의 길이가 마찬가지로 k, 그리고 높이의 길이가 사의 k제곱 마이너스 이의 k제곱이겠죠. 그러니까 이의 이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의 k제곱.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k 곱하기 이의 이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의 k제곱인데 그게 뭐가 될 거냐면 삼 곱하기 k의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제곱이 되겠죠. 왜냐면 오에이비의 넓이의 세 배라고 했으니까. 정리를 해주시면 k 약분을 해주고 양변에 이 곱해줄게요. 그러면 이의 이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의 k제곱이 삼 곱하기 이의 k제곱이 되고, 그러면 이의 이케이제곱이 사 곱하기 이의 k제곱이어서 이 곱하, 이의 k 플러스 이제곱이 되겠죠. 그럼 이케이가 k 플러스 이면 되기 때문에 k는 이면 되겠네요. 그럼 k는 이를 그대로 대입을 해주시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의 이 제, 이 마이너스 일제곱이니까 답은 십이. 그래서 이 번이 되겠습니다.